안녕하세요. 오늘은 Major 코드 구성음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강의할 건데요. 지난 시간에 C코드만 하고 하나하나 알려줄 것처럼 하더니 왜 이렇게 하냐고요? 코드를 하나하나 알려드리기엔 진도가 너무 느릴 것 같아서 아예 Major 코드 구성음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요. 그리고 이게 독자분들에게 더 좋을 거예요. 일단 C, D, E, F, G, A, B가 도레미파솔라시인 걸 알고 시작하셔야 이해가 될 거예요. 자, 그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C코드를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. C코드의 구성음이 도, 미, 솔이었죠? 도와 미 사이의 반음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고 미와 솔 사이엔 하나, 둘, 세 개가 있죠. 실용음악에선 도와 미의 간격을 장삼도라고 부르고 미와 솔의 간격을 단삼도라고 합니다. 그럼 이 간격을 이해하고 계산할 수만 있다면 Major 코드의 구성음을 다 구할 수 있겠죠? 이제 오늘 배운 계산법으로 F코드의 구성음을 찾아볼 건데요. F의 으뜸음은 파이죠? 그럼 파에서부터 장삼도 위는 하나, 둘, 셋, 넷, 라고요. 그럼 라에서부터 단삼도 위는 하나, 둘, 셋, 도네요. 그럼 F코드의 구성음은 으뜸은 파 그리고 라, 도가 되겠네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